안녕하세요, 별밤입니다. 여기는 가지산 등산을 하기 위해 성남터널 입구에 왔는데요. 오늘 영남알프스 마지막 인증을 하러 왔습니다. 그러면 성남터널에서 올라가는 최단 코스 가지산 정상까지는 3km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바로 뒤쪽에 보이는 계단을 타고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많이 힘든 코스고 오늘 제일 마지막 여정이지만 끝까지 안전하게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남터널 입구에서 시작하면 바로 그냥 시작되는 코가 땅에 계단이 코에 닿을 만한 경사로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일단 총 산행거리가 거의 한 16km 정도 된다고 하고요. 산행 시간은 한 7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이고 또 어제 또 산을 타서 몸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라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완주를 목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지산 정상 쪽에는 현재 구름이 지금 가득 깔려 있고요. 눈꽃도 아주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주차장 지금 성남터널 밀양 쪽 방향과 언양 쪽 방향에는 차들이 가득 차 있어요. 거의 뭐 주차장은 만차고 갓길에 주차를 하는데, 영남알프스 아주 그냥 열정이 다들 대단하십니다. 그럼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성남터널 언양 방향 입구입니다. 그죠? 휴게소 및 매점들이 있고요. 차량들은 벌써 이제 갓길에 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하늘에 눈이 살짝 날리고 있어요. 약간의 지금 비 소식이 있는데 날씨로 봐서는 이제 비는 안 올 것 같고 지금 눈발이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석남터널에서 400m 한 20분 정도 올라왔고요. 이제 계속되는 깔딱고개 초반부터 시작했습니다. 여기부터는 약간 이제 좀 능선길이 나타나는데요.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석남터널 출발 1km 지점에 왔고요. 시간은 한 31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현 시점부터 살짝 이제 눈꽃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석남터널에서 1.8km 왔고요. 가지산까지는 1.6km입니다. 여기 이제 작은 매점이 있고요. 네. 또 여기다 또 시그널 하나 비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석남터널에서 2.4km 왔고요. 시간은 한 1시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부터는 이제 완전 눈꽃 세상이고, 이쪽으로 이제 계속되는 이제 얼음, 눈이 쌓여 있어서 여기서 다들 아이젠을 착용하고 또 올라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도 아이젠 착용했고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봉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깔딱 구간입니다. 오늘 뭐 밑으로는 안개가 껴서 완전 곰탕이고요. 위쪽으로는 그냥 상고대가 또 기가 막히게 피어 있습니다. 중봉 올라가는 마지막 구간은 돌길로 되어 있어서 조심해서 올라가야 할 것 같아요.
2.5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1시간 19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1.5km, 평균 속도 1.8km, 현재 고도 1201m입니다.
네, 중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가지산 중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성남고개에서 2.6km 왔고요. 이제 가지산 정상까지는 0.8km 800m 남았습니다. 야, 위에는 뭐 끝내주네요. 많은 분들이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월 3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한 10시, 오전 10시 한 3, 40분 됐습니다. 정상 가기 전에 또 바위 앞쪽에 피어난 이 꽃들을 완전 예술 작품. 한입 깨물어 볼까요? 가지산에서 먹는 또 눈꽃사탕입니다.
아유, 그거 아니다.
네, 가지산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줄을 서서 인증하고 이제 운문산 쪽으로 연계 산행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지금 등산객분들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낙동정맥 가지산 옆에 있는 작은 정상석입니다. 네, 가지산 정상 인증을 마쳤고요. 줄 서서 인증 마치고 이제 출발합니다. 시간은 성남터널 출발해서 지금 2시간 한 10분 정도 경과가 됐습니다. 정상까지 오는 거는 1시간 한 4, 50분 정도면 올 것 같고요. 인증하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저희는 정상에서 인증을 마치고 이제 운문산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정상 밑에 핀 이 상고대는 거의 뭐 환상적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멋진 경치를 즐기고 계십니다. 안개까지 없었다면은 그야말로 진짜 멋진 또 가지산의 진면목을 볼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가지산 정상에서 원래 운문산으로 연계 산행을 가려고 했는데 초반에 길을 잘못 들었어요. 다른 분이 길을 잘못 가르쳐 준 것 같아요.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내려오다 보니까 다시 원점으로 가는 길 너무 많이 내려와서 그냥 성남터널로 원점 회귀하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1.6km 내려왔고요.
어차피 지금 또 운문산하고 차량 회수 문제도 있고 해서 뭐 오히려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석남터널로 안전하게 하산해서 일정과 시간 일단 보고 운문산을 재산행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석남터널까지 안전하게 하산하겠습니다. 네, 가지산 정상에서 내려왔고요. 이제 밑으로 400m 내려가면은 석남터널입니다. 현재까지 총 6km 산행 3시간 40분 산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석남터널 입구 거의 다 내려왔고요. 밑으로 지금 저 주차된 차량 보십시오. 아침에 저희가 요 지점에 댔는데 벌써 이만치 한 3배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아주 영알에 그냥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정상 쪽으로는 지금 뭐 안개가 가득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오늘 운문산 연계 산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연계 산행을 했어도 아무것도 못 보고 갈 뻔했어요. 얼떨결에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원점 회귀는 하고 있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습니다. 무거운 가방을 두 번 메고 올라가는 또 그런 수고는 했지만 아무튼 또 차량 회수에 대한 또 걱정은 덜었으니 뭐 하나는 건진 것 같아요. 그러면 내려가서 또 운문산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지산 산행을 마쳤습니다. 여기는 이제 석남터널 가지산 입구고요. 밑에 지금 에어로다가 청소로 해서 많이 소음이 발생돼서 여기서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총 산행거리는 6.38km, 한 6.4km 정도 나왔고요. 산행 시간은 3시간 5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네, 정상 부근에는 지금 아주 안개가 많이 꼈지만 상고대가 너무 이쁘게 피어 있고요. 네, 진짜 오늘 토요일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모든 분들 안전하게 다 영알 인증하시고 즐거운 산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영남알프스 8봉 인증 마지막 운문산을 향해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별밤입니다. 여기는 영남알프스 운문산 산행 들머리인 상향마을 회관 입구 주차장입니다. 영남알프스 8봉 인증 중에 오늘 마지막 운문산 등산을 하러 왔고요. 현재 시간은 한 오후 한 1시 정도 됐습니다. 밑에서 간단하게 식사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회관 근처 주차장에 주차하고 마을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운문산까지는 4km, 아랫지에 2.5km, 가지산은 6.3km입니다. 앞에 보이는 데가 운문산 정상 쪽에 안개가 껴있는데 살짝 지금 벗어지려고 해요. 올라가면 아마 조망이 좀 트일 것 같습니다. 마을길을 따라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얼음골 사과나무 보십시오. 오래된 것 같아요. 사과나무가 이렇게 또 큰 건 처음 봤습니다. 등산로 마을 끝 지점에 오면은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 운영하는 주차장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무료는 아니고요.
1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여기 사과도 파시네요.
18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1.4km, 평균 속도 3.2km, 현재 고도 389m입니다.
또 사과 사면은 무료로 주차도 해주신다 하네요. 정보가 있었으면 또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올 건데 나중에 내려갈 때 사과 한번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보면 유료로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아랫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상향마을 출발 2.9km 정도 왔고요. 시간은 한 1시간 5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여기부터 본격적인 운문산의 업구간이 시작이 됩니다. 계속되는 오르막 구간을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이쪽은 막 눈이 녹고 해서 완전 뻘입니다. 뻘. 미끄럽기도 하고 완전 진흙탕입니다. 이제 막판 한 500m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여기가 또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아래 상향마을에서 올라왔고요. 현재 한 3.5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1시간 한 43분째 올라가고 있고요. 저 앞쪽에는 가지산에서 넘어오는 능선길. 능선길은 아주 그냥 구름에 다 가려져 있어요. 현재 올라가는 등산로는 너무 지금 뻘입니다. 뻘 완전.
눈이 녹으면서 얼음하고 같이 녹으면서 뻘을 형성하고 있어요. 내려올 때 좀 많이 위험할 것 같습니다. 몇 분 막 넘어지시고 내려오신 분도 계시고, 와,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앞쪽으로 지금 운문산 정상으로 가는 마지막 데크 계단길이 보입니다. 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쪽으로 또 멋진 바위도 있고, 여기서 또 차 한잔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개 낀다 이거. 안개 끼면서 그거 한다.
운문산 정상 데크 계단길 가기 전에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상당히 많이 밀려오고 있어요. 이쪽이 정상. 네, 운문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상향마을 출발 2시간 한 15분 정도 걸렸고요. 네, 올라오는 길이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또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막 바닥이 다 그냥 완전 뻘밭이 돼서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오늘 영알 8봉 운문산을 마지막으로 인증을 완료했고요. 이제 또 내려가서 집까지 복귀하는 게 이제 큰 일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시 커피 한 잔 먹고 좀 체력 좀 보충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뜻한 커피 한 잔 합니다. 간식으로 파프리카와 단팥빵. 다시 아랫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 산행 시간 여기까지 지금 3시간 20분 정도 걸렸고요. 여기서 이제 또 상향마을 차량 주차한 데까지는 한 3km, 약 1시간 가량 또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쪽에 등산 배낭을 내려놓고 운문산을 인증을 하러 올라가신 것 같아요. 아마 가지산에서 연계산행 오신 분들이 이쪽에 배낭을 <laughs> 내려놓고 내려가신 것 같은데요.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1.5km 구간인데, 일단 힘든 구간은 다 내려왔고요. 일단 마을 입구까지 이제 조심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 가지.
앞에 있는 소나무는 무슨 가지가 이렇게 많을까요? 와, 이건 뭐 소나무가 아니고 거지.
예, 역시 가지산에 가지가 많아서 가지산이니까. 운문산 거의 이제 마을 입구 근처까지 거의 다 내려와 갑니다. 위쪽으로 지금 등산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미끄러지고 굴르고 옷 다 버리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차라리 그냥 영하의 기온일 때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얼었던 얼음하고 눈이 녹으면서 너무 산행하기 안 좋아요. 네, 운문산 산행을 마쳤습니다. 총 산행거리 8.4km고요. 등산 시간은 4시간 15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오늘 뭐 예상치 않게 가지산 운문산 연계 산행을 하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뜻하지 않게 1일 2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사하게 오늘 영하 8봉 완주 완료했고요. 운문산도 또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그럼 다음 산행에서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